<clears throat> 자, 어, 문제 상황으로 돌아와서 어, 다음 문제예요. 다음 문제. 이 문제예요. 곱하기 천까지 하는 거. 자, 그러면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나올지 한번 예측 한번 해보세요. 실행했을 때 어떤 모양으로 나올까요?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음, 어, 됐다. 자, 일단은 i는 일이고 단의 값은 팔이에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단은 팔이고 i는 일이고 팔 곱하기 일의 결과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그러면 여기서 i에다가 일이 있었으니까 일 더하고 이 이걸 다시 저장했죠. 그럼 이제 i는 이니까, 그리고 단의 값은 변한 적이 없으니까 팔 곱하기 이는 십육 나왔고, 그러면 여기서 또 일이 증가했으니까 얘랑 똑같은 거예요. 이때 i는 이에서 삼이 돼서 팔 곱하기 삼 나오고 또 일 증가했으니까 사가 됐고요. 팔 곱하기 사인데 이 밑으로는 이제 계속 i 값이 증가하는 게 없으니까 i 값은 계속 사고 단도 팔로 고정이니까 팔 곱하기 사가 연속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유지되니까. 네, 그러면 이제 전 문제, 전 문제에서 이거 왜 쓰는지 나왔죠. 숫자 이부터 구까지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죠? 내가 만약에 i 값을 일부터 구까지 표현하고 싶습니다. 일부터 구까지. 그러면 이 i 값을 초기 상태에 일로 놓고요. 어, 여기에다가 i 값 있는 거에다가 일 증가해서 이가 되고, 그죠? 그러면 뭐 여기서는 삼이 되고 여기서는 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걸 이렇게 안 했으면은 뭐 i는 이, i는 삼, i는 사, 뭐 계속 숫자 증가할 때마다 해줘야겠죠. 근데 말이 안 되죠. 어, 만약에 천까지 곱하라고 했으니까 뭐 i는 천 이거 될 때 동안 이 사이에 있는 숫자 전부 다 i에다 넣어줘야 된단 말이죠. 어. i 값을 바꾸려고 한 행동인데 오히려 좀 불편해졌죠. 어. 그게 싫어서 얘를 넣어준 거였고. 이해되시죠? 뭐 이걸로 써도 돼요. 이걸 쓴 이유는 얘가 제일 간결하고 짧으니까 쓴 겁니다. 어. 큰 의미는 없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것만 한번 음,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뭐 계속 하다 보면은 뭐 언젠가 천이 나오겠죠? 곱하기 천까지 된 게 지금 육십구까지밖에 안 됐지만, 그래서 i 값이 다르니까 이렇게 좀 다양한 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왜 i 플러스 플러스 쓰는지 알 수 있겠죠? 음. 변수에 그 값을 계속 넣기 싫은 겁니다. 그냥 알아서 증가하면 좋은 거니까 편하고. 어, 그러면 여기서 i를 처음에 선언하고 칠로 잡았습니다. 값을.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칠일지언정 여기부터는 이제 일씩 계속 증가하니까 칠, 팔, 구, 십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팔 곱하기 칠부터 해서 이렇게요. 일단은 다시 일로 돌, 돌려놓고요. 음, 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개는 조금 지우고 이거 예시도 좀 지울게요. 어차피 이제 필요 없으니까. 어, 한 네 개, 세 개 정도? 어. 일단 문제는 천까지 곱해야 됩니다. 그러면 뭐 이거 천 번 써주면 되겠죠? 뭐 써준 만큼 i 값 증가할 테니까. 근데 이건 너무 일차원적이에요. 직접 세야 된다는 점에서. 그래서 이 줄 숫자로 뭐 한 번 증가할 때마다 두 줄씩 잡아먹으니까 한 이천 줄 더 쓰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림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이걸 쓸 이유는 없죠. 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뭐 천까지는 했다고 치, 치겠습니다. 자, 근데 또 만까지 해달라고 하면은 구천 번 더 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 힘들죠? 어, 반복 작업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제한을 걸 거예요. 제한. 이거 하나 남겨놓고, 어, 만약에 이걸 세 번 셌어요. 그럼 어떻게 나올까요? 이거 세 번 썼으면 뭐 그냥 팔 곱하기 일부터 삼까지 나오겠죠. 어차피 세 번 하면은 i 값도 세 번 증가할 거니까 딱 세 번까지만 출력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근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세 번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됐죠.
근데 여기다가 한 줄 더 하면은 뭐 네 번째까지 실행되겠죠. 그러한 이유는 뭘까요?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니까 그런 거예요. 무조건 다 실행합니다. 음, limit라는 걸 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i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럴 경우에 이 출력문, 출력문을 실행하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i 값도 일 증가시키고요. 제가 말한 limit라는 거는 이 조건식입니다. 이 조건식에서 이 숫자예요. 왜 limit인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체를 복붙하는 게 아니라 조건문 자체를 복붙할 거예요. 나머지는 다 지우고 아이고. 자, 이렇게. 그러면 이 조건문이 총 네 번, 네 개 있죠? 이거 눈으로 한번 빠르게 실행해보세요. 내가 이거 실행했을 때 여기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뭐 예측 한번 해보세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은 전 분명히 조건문 네 번 썼는데 결과는 이제 세 줄만 나왔죠. 왜 그럴까요? 일단 여기까지 나왔다는 거는 세 번째 조건문까지 이 조건식이 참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 안쪽이 이 안쪽이 실행됐겠죠. 근데 네 번째는 안 나왔다. 그렇다는 건 여기가 거짓, 조건식이 거짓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이 안 맞은 겁니다. 그래서 이 안쪽 실행 안 된 거고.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보죠. 자, 처음에 i는 일이죠. 여기서 일입니다. 그러면 참이니까 이 안쪽 실행해서 출력문 나왔고요. 일 증가해서 i 값이 일에서 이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조건문 탈출하고 두 번째 조건문 조건식에서 i 값은 이죠. 그러면 이는 삼 이하니까 참이에요. 따라서 이 안쪽 실행돼서 출력하고 일 증가해서 i 값이 삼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조건문으로 갔을 때 조건식에서 i는 삼이니까 일단 조건식 참이죠.
그러면 여기 마찬가지로 실행할 거고, 그래서 나온 게 팔 곱하기 삼, 그리고 일 증가해서 i 값이 사가 되고요. 그 다음 조건문으로 가서 그때 조건식에서 i 값이 사인데, 자, 사가 삼 이하인가요? 얘는 거짓이잖아요. 조건문의 조건식이 거짓입니다. 그럼 안쪽 실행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음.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쓴 다음에 얘 뒤로 이런 식으로 몇 번 쓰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 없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때 i는 몇이에요? 이때 i는 사죠. 어. 마지막도 일단은 여기, 여기서도 일단 조건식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하니까 실행하는 거고, 여기도 일단 실행하겠죠. 왜냐면 독립적인 if문이니까. 근데 여기서 i는 몇이에요? 일단 여기서는 사인데 여기서 i값 여기서도 사예요. 왜냐면 여기가 거짓이니까 안쪽 실행 못 하잖아요. i값 일 증가도 못해요. 그래서 i값은 계속 그대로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 계속 쭉 조건식 거짓이니까 i값 일 증가 못해가지고 계속 사로 유지됩니다. 어. 그래서 몇 번을 쓰든 이제 limit 걸어둔 수까지만 보이는 거죠. 삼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제 이후부터는 i 값이 오, 육, 칠 이런 게 되는 게 아닙니다. 참이 된 순간 증가하는데 i 값이 사가 된 순간 조건식 거짓이니까 이 안쪽 실행 못해요. 그래서 내가 뭐 i 값이 진짜 사인지 확인하고 싶다. 아무 것이나 찍고 i 값을 출력해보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거 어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게 이클립스 같은 툴에서는 이 출력문 쓰는 단축키가 에스와이에스오인데 여기는 없고요. 이, 인텔리제이에서는 SOUT 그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거나 바로 엔터 누르면 됩니다. 자, 그래서 i 값을 출력해보면 사라고 나오죠? 자, 저는 분명히 여기서 출력 결과가 사예요. 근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어? 잠깐. 중간에 건너뛰었네. 어. 훨씬 지난 뒤에도 i 값은 계속 사인 거 확인할 수 있죠. 뭐 이거를 좀 더 좀 편하게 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i는 사라고 나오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도 i는 사, 사입니다. 어. 이해되시죠? 그래서 limit인 이유는 조건이 거짓인 순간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조건이 거짓인 순간에 안쪽 내용 실행 안 될 거니까. 자, 그러면 문제를 좀 축소해 보겠습니다. 자, 한 개만 남겼고요. 음, 그럼 만약에 이게 뭐 백 번, 백 번이라고 한다면, 일단 문제는 곱하기 천까지인데 곱하기 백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를 쭉 복붙하면 되겠죠? 복붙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어, i값, i는 백 이하 이 조건이 거짓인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i값은 백일이고요. 그러면 i값이 백일이 되면은 조건이 거짓이니까 안쪽 실행 안 될 거고, 그쵸? 그러면 이걸 한번 자, 줄수 어, 한 육백 줄 넘었어요. 실행해보면 어, 일단 팔 곱하기 백까지는 나옵니다. 당연히 곱하기 백, 이거 조건문 백 개는 횟수 넘었죠. 백 개. 자, 그래서 이 중간에, 중간에 어, i 값을 출력해보면 어, 어, i 값은 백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i 값은 백일이고요. 어. 자, 그러면 지금 이거 이렇게 여러 번 복사했어요.
여러 번 복사했는데 어, 이거를 좀 limit를 십만 정도까지 해달라고 했습니다. 곱하기 십만까지. 그러면 이 복붙하고 있는 거를 꽤 오랫동안 하고 있어야겠죠. 어, 그런 다음에 그 숫자 맞춰야 되는 숫자 맞출 필요 없이 그냥 십만 딱 십만까지 도달하고 그 이상 되면은 입력 안 해도 되고요. 근데 십만이 될 때까지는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개선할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할 거고, 그래서 이 숫자가 limit였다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발전 과정 중요합니다. 변수에 값을 그냥 넣고요. 처음에 이부터 구까지 숫자 안 썼고 뭐 이런 다음에 어, 특정 숫자가 특정 값이 되면은 이제 어, 조건이 거짓이 돼가지고 안쪽 실행 안 하고, 그래서 i 값이 삼 이하일 때 i는 사부터 거짓이 돼서 안쪽 실행 안 했죠. 아무튼 그래서 이 limit를 걸어줬다고 하는 건데 음, 그래도 불편하죠. 어. 그래서 이제 반복문을 다음 시간 다음 시간이 아니지, 어, 이 다음에 한번 해볼 겁니다.